여러분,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컬러의 제품을 팔레트 위에 조금 덜어 놓은 후, 잘 보이나요? 그라데이션용 브러쉬를 이용해서 요렇게 묻혀주세요. 그래서 한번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이렇게 원을 그려볼 거거든요. 자, 저희 컬러를 발라서 요렇게 콩콩콩콩콩콩콩 요렇게 콩콩콩콩콩콩콩콩콩 요렇게 팁 위에다가, 손톱 위에다가 발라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보이나요? 자, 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 여러분들은 브러쉬가 없으면 스펀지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콩콩콩콩콩콩콩. 그 다음에 엄지에 한다고 하면은 엄지는 원을 좀 크게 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작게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 되겠고요. 지금 중간 팁에다가 조금 크게 공, 공 또는 동, 서, 남, 북 요렇게 콩콩콩 먼저 찍고 나서 여러분들이 연결하는 느낌으로 해도 크리스마스의 리스 느낌이 나겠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펀지를 이용한 방법도 괜찮고요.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했는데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이 나게도 할 수 있어서 요렇게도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또 요렇게. 네일 아트 세계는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지금 두 개의 리스와 요렇게 라인을 따라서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잘 보이나요? 요렇게요. 자, 두 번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큐어링을 안 했네요. 한번 큐어링 하겠습니다. 30초 큐어링 할게요. 30초요. 무슨 세척을 해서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과정은요. 세펠봇을 이용해서 리스의 줄기 부분을, 나무 줄기 부분을 표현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썼던 이 통젤 기억나나요? 요 젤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을 리스의 오른쪽에 바르는데요. 팔레트에 덜어놓고 조금 도톰한 한 줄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큐어링 하겠습니다. 요렇게 한 줄. 아이고 아이고, 자꾸 핀트가 나가서 여러분들이 그러겠네요. 요렇게 하고 한번 큐어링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통젤을 조금 발라서 약간 둥근 선을 만들어 줬는데요. 지금 컬러가 투명해서 잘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두 번 해서 약간 볼륨을 살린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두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20초 정도 큐어링 했고요. 그 위치가 지금 여기에요. 여기 가늘게, 아이고 안 보이죠? 여기도 항상 핀트를 놓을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자, 하고 또 한번 큐어링 할게요. 자, 지금은 30초 큐어링 한 후에 이렇게 그 파우더를 바르는 제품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툴을 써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화장할 때 주로 쓰는 요런 팁 브러쉬를 써도 괜찮은데요. 이 제품은 미러 파우더여가지고 컬러가 있는데 약간 골드 계열이에요. 근데 엄청 예쁜 컬러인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이 컬러를, 이 미러 파우더를 제가 여기에 약간 나무줄기 느낌이 나도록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1, 2, 3. 약간 볼륨 있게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에요. 지금 통젤을 이용해서 두 번에 걸쳐서 여기 줄기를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이렇게. 그래서 크리스마스 리스를 지금 이제 표현했고요. 이제부터는 이 칼라젤을 이용을 해서 그 다음에 리스를 꾸며 보겠습니다. 자, 우선 빨간 글리터를 이렇게 덜어 놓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고려하는데 처음에 이 부분에는 조금 크게 올려 놓을게요. 크게 크게.
펜던트들을 우리가 여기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럴 때 이 펜던트의 느낌이 나도록 연출을 하는 거라서요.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놓고요. 여기다 둥글게. 나중에 입체감이 있게 아까 통제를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올릴 예정인데요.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느낌이 나도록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 큐어링 한번 먼저 하고 그 옆으로 옮겨갈게요. 제가 지금 여러 개를 하고 있는데 약간 중간 과정을 놓친 친구들이 있을까봐 팁을 두 개를 준비한 다음에 그걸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자, 큐어링 했다고 치고요. 똑같이 할게요. 여기에다 마찬가지로 여기 한 가운데 부분에 볼을 조금 큰 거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빨간색이 들어가면 그 다음에 골드의 느낌이 나면 크리스마스의 그런 톤을 우리가 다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게 하고 약간 이 글리터들이 흘러내릴 것 같으면 이럴 때는 빨리 펜 큐어를 이렇게 쏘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쐬주면 젤이 굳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바로바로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는 또 하나 더, 또 하나 더요. 자, 브러쉬 끝에 볼을 만들어서 요렇게 내려놓는 느낌이 좋겠네요. 그렇지 않으면 만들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요렇게, 자, 요렇게 하고 또 다시 핀 큐어 할게요. 자, 지금 완성은 여기까지 진행을 했어요. 그 다음에 골드를 한번 꺼내 볼게요. 밑에 베이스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컬러를 바르고 top젤을 발라서 매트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리스의 그라데이션 둥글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레드 펄을 이용해서 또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골드로 들어갈게요. 골드요. 골드, 골드. 골드는 뭐죠? 이 레드보다 조금 작게요. 조금 작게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한번 넣고요. 또 똑같은 사이즈로 한번 더 넣을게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밑에 그라데이션 넣은 게 조금 가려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충분히 넣어주면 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큐어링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골드 한번 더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조금 골드가 크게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얹어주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고 브러쉬를 세척한 후에 다시 흰색이 들어가는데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 과정을 보고 하나하나 해보면 얼마나 재밌었을까 그 생각도 들긴 하네요. 자, 큐어링이 충분히 됐습니다. 이제 꺼내서 이렇게 보니까 초록색이 너무 가려졌어요. 그래서 그 리스의 초록색 느낌을 조금만 추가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좀 수정할게요. 처음에 리스가 조금 많이 나타나는 게 훨씬 더 예쁘네요.
그래서 여기에 리스를 조금만 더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 볼을 올리면서 조금 가려지니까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약간 면적이 넓게 넓게 디테일을 살려야 하니까요. 자, 이렇게 하고는 마블봉을 이용해서 우리가 도트 찍었던 거 혹시 기억나나요? 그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리스와 사이사이에 하나, 둘, 여기도 셋, 그 다음에 뭐 별이 있다면, 반짝이는 스톤이 있다면 그것 해도 되겠죠. 잠깐만요. 좀 수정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원의 모양을 살려야 되니까요. 너무 그 도트가 크면 그게 자꾸 가려지네요. 그래서 도트를 조금 작게 바깥쪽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크리스마스의 느낌이 좀 안 나는데요. 이제 수능 끝나고 나면 조금 괜찮을까요? 자, 이렇게 리스에 도트를 찍으면 되겠습니다. 한번 더 올려볼게요. 다양한 재료를 갖고 다양하게 해도 되는데요. 최소한의 재료를 갖고서 여러분들이 해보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큐어링 하는 동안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눈꽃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렇게 그리고 스톤을 붙이고 top gel까지 또는 top coat까지 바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을 바르고 이렇게 눈꽃 하나 그려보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또 크리스마스 때는 이렇게 블링 블링한 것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통 그라데이션을 끝에서부터 이렇게 하는데 큐티클 라인에서부터 아래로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내려가는 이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리스가 나왔으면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여기에다 다시 입체감 있게요. 클리어 젤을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올려주는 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3D라고 해서 조금 볼륨 있고 평면적인 게 아니라 입체감 있는 리스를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요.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는 더 블링 블링 하면서 입체감도 있고 리얼하다고 볼 수 있어요. 약간 이런 볼을 연상시키는 아트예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생각해낸 아티스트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트리 또는 리스 만든 적 있나요? 만들면서 그런 기분을 충분히 낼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가 조금 약해서 입체감 있게 좀 더 살려보겠습니다. 여기도 조금만 더 살려볼게요. 자, 요렇게요. 크리스마스 리스를 은은한 색 위에서 요렇게 했더니 빨강과 골드가 잘 보이죠? 네, 한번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을 하고 주변에 리스 느낌이 좀 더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디테일을 조금만 더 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들이 더 리얼하게 리스의 느낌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조금만 디테일을 더 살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콩콩콩 찍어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 위에 골드 리본을 하나 달아줄 텐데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보세요. 지금 리스가 조금 작기 때문에요. 이렇게 제품은 조금 작은 사이즈를 진행하겠습니다. 작은 삼각형 두 개요. 해볼게요.
자, 여기에 통젤이 지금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통젤을 발라주고요. 이 위에다가 삼각형을 두 개 해주면 되겠습니다. 삼각형 파츠요. 요렇게 두 개요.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스톤 하나만 넣을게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바르고 삼각형 한 번 더요. 자, 핀셋을 이용해도 좋은데 제가 브러쉬를 썼더니 조금 움직이네요. 이럴 때는 핀셋을 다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핀셋을 사용해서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다 이제 스톤 하나 넣을 텐데요. 스톤 넣을 자리 한번 확보하고 잠깐 한번 살짝 각 큐어링을 하겠습니다. 구도 한번 잡아주고요. 그 사이에 이제 작은 스톤을 여기서 골라서 쓰거나 또 여기에서 골라서 쓰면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스톤을 하나 넣었고요. 여기에는 그냥 진주를 하나 넣었어요. 진주를 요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요. 큐어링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면서 재료 조금씩 정리하면서 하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하고 나서 미라클 탑젤을 이용해서 한번 탑젤 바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크리스마스 리스 아트가 완성이 되겠어요. 이제 탑젤 한번 발라볼게요. 시간이 지금 22분 정도 됐는데요. 마무리를 하는 거니까 꼼꼼하게 해주고요. 흰색에 한 것도 예쁘네요. 빨강이 더 도드라져 보여서 입체감도 살릴 수 있고요. 꼼꼼하게 빠짐없이 탑젤을 바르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큐어링은 60초 정도 해주는데요. 우리가 일반 칼라를 갖고서는 아트를 할 때 마르지 않아서 또는 디자인할 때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젤을 이용해서 아트를 하면 여러분들이 말리지 않고도 큐어링을 통해서 쉽게 쉽게 아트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숙지했다가 일반 디자인에서 응용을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봅니다. 큐어링 꺼내고 나서 완성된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트판에 한번 붙여볼까요? 다양한 크리스마스 아트가 있는데요. 그 중에 두 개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서 흰색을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만 더 큐어링 할게요.
자, 큐어링 시간이 조금 길긴 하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는 이제 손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하나 했는데요. 요것도 어렵지 않아서 이제 바로 하나 더 진행해 볼게요. 자, 크리스마스 리스아트 완성! 완성!